안녕하세요. ExcelSoCool 여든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엑셀 기초 강좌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가 vlookup 왜 내가 하면 안 될까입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또 알려준 대로 책에 있는 대로 했는데 계속 오류값이 나고 엉뚱한 값이 나오곤 하죠. 자, 그런 이유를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질문을 올려주셔도 해결을 해드리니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제를 보면서 공부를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두 개의 테이블이 있죠. 이 테이블에는 이제 가입일이 쭉 있고 회원 아이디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건 이 회원들 중에서 탈퇴한 회원들을 도대체 언제 탈퇴를 했는지 이쪽 열에 넣고 싶은 거예요. 이런 작업은 vlookup 사용을 보통 하시죠. 탈퇴일 테이블에 있으므로 vlookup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lookup 넣고 lookup value 에이 십일이겠죠. 그리고 table array는 여기 있는 테이블이겠고요. 콤마 column index number는 우리 table array 중에서 몇 번째 값을, 몇 번째 열 값을 넣고 싶냐는 거죠. 탈퇴 일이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열이겠죠. 이 넣고 영 정확히 일치를 넣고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수식에 전혀 문제가 없는데도 에러가 나왔어요. 자, 첫 번째로 에러가 나왔을 때 확인하셔야 되는 게 바로 셀 서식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셀 에이 십일하고 에프 십일부터 에이치 십사가 있죠. 자, 얘네들을 한번 의심을 해보는 거예요. 자, 에이 십일 셀 봤더니 A열 봤더니 이 초록색 세모도 있고 오른쪽에 다 값들이 붙어 있죠. 다른 테이블은 어때요? 세모도 없고 오른쪽이 아닌, 아, 왼쪽이 아닌 오른쪽에 숫자들이 붙어 있죠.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답은 엑셀이 알려줍니다. 클릭했더니 느낌표가 나왔어요. 뭐라고 써 있어요? 텍스트 형식으로 저장된 숫자라고 써 있죠. 답이 나왔어요. 얘는 텍스트고요. 얘는 숫자예요. 엑셀에서 텍스트와 숫자 분명히 다른 값으로 보죠. 그래서 에러가 난 거예요. 해결 방법은 서식을 일치시켜주면 되겠죠. 숫자로 하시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전체 선택을 하시고 느낌표 누르고 숫자로 변환 누르시면 에러가 아닌 제대로 된 값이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지금 제가 한 방법은, 자, 셀 서식을 바꾸는 방법은 데이터가 많다면 너무 오래 걸려요. 몇천 개만 돼도 한참 기다려야 돼요. 컴퓨터 씨피유 딸리는 거 쓰시면 더 오래 기다리셔야 되죠. 그래서 제가 쉽게 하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원하는 열을 다 선택하시고요. 데이터에 가셔서 텍스트 나누기를 누르시고 그냥 마침 누르세요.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모든 값이 일반 서식으로 바뀌면서 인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오류값 해결을 했죠. 어, 오류값 해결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더블 클릭해서 또는 드래그해서 값을 다 맞춰줘야겠죠. 어, 십구, 이십 번째 행까지 쭉 넣었더니 또 에러가 났어요. 분명히 회원 아이디 오, 십사, 열여덟, 오, 십사, 열여덟 있어요. 근데 에러 값이 나왔어요. 아, 얘는 또 왜 이럴까? 한번 클릭을 해보셔야겠죠. 첫 번째 함수 클릭했을 때 문제가 없었어요. 두 번째도 한번 클릭해 봤더니 어? 찾고자 하는 값 에이 십이는 잘 왔어요. 밑으로 내려온 게 맞죠. 그런데 참조되는 값이 이 빨간색 테두리 안이 바뀌었죠. 얘가 위로 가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값이 잘 나올 거예요. 자, 얘도 위로 옮겨야 되죠. 그랬더니 내가 원하는 값이 나왔어요. 이 옮기는 과정 다 하는 거 아니죠. 테이블에 참조되는 테이블을 고정시키는 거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에프 사를 누르거나 뭐 양 옆에 달러 표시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저 데이터에 참조되는 테이블 array에 가셔서 다 에프 사를 눌러서 절대값을 씌워준 후 다시 더블 클릭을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찾고자 하는 값들이 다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죠. 팔월 십일일, 팔월 십일일 다 잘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셀 서식과 절대값으로 인한 오류들을 찾고 수정해 봤습니다. 자, 또 언제 에러가 나냐면요. 자, 이럴 때예요. 자, 이번에 테이블을 딴 애를 갖고 올게요. 테이블 똑같지만 뭐가 바뀌었어요? 이 회원 아이디의 열이 중간으로 가 있죠. 자, 또 에러가 나서 클릭을 해봤더니 어, 난 분명히 제대로 빨간색 절대값도 다 넣었는데 대체 왜 에러가 날까? 자, 이거는 규칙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vlookup의 규칙은요. 참조되는 값에서, 참조되는 테이블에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있는 애들이 가장 왼쪽에 와야 됩니다. 이게 vlookup의 규칙이고 또 한계예요. 그래서 index match 함수를 섞어서 사용을 하고는 했죠. 자, 이럴 경우 어떻게 하셔야 돼요? 테이블을 좀 바꾸셔야 돼요. 원본을 건드려야 돼요. 자, 원본 건드는 거 함부로 하시면 안 되지만 vlookup 쓰시려면 원본을 건드셔야 됩니다. 자, 탈퇴일을 복사해서 가장 오른쪽으로 다시 붙인 다음에 얘를 옮겨줘야겠죠. 이렇게 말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있는 열이 가장 왼쪽에 오게 이 범위를 빨간색 테두리가 있는 이 범위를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엔터를 치고 더블 클릭을 누르고 내가 알고자, 알고자 하는 거 탈퇴일이 아니라 누구예요? 탈퇴일이죠. 그러니까 얘는 두 번째 열이 아니라 세 번째 열로 바꾸고 더블 클릭을 하면 내가 원하는 값이 자, 나오고 있죠. 이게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오류가 나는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어떤 오류가 또 나냐면요. 이런 오류가 납니다. 이번에는 탈퇴일이 아니라 탈퇴자 이름을 넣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또 바꾸셔야 돼요? Column index number를 이가 아니, 삼이 아니라 이로 바꿔서 이름이 나오게 해야겠죠. 자, 엔터를 누르고 더블 클릭을 했더니 다시 성춘향, 이몽룡, 이태백 나왔는데 자, 여기는 분명히 빈칸이에요. 이 번 아이디의 이름이 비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천구백 년 일월 영영이라는 날짜 서식이 나오죠. 이거 왜 이래요? 에러 나면 뭐부터 확인하라고 했습니까? 이 부분을 날짜가 아니라 서식을 뭐 텍스트나 일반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눌렀더니 그래도 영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분명히 빈칸인데 왜 영이 나올까? 나는 이 영도 너무 보기 싫어요. 그럼 뭐 if 함수 이용을 하거나 뭐 기타 다른 함수 이용을 해서 어떻게든 영을 지워주시는 분들이 있지만 자, 설정을 바꾸시면 더 쉽게 됩니다. 어떻게 바꾸시냐면요. 파일에 가셔서 옵션에 가신 다음 고급으로 가신, 가셔서 좀 밑으로 내려오면 자, 여기에 영 값이 있는 셀의 영 표시 부분에 체크가 돼 있죠. 이 체크를 해제하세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값이 없는 곳에 숫자 영이 아니라 수, 아무것도 안 나오게 되죠. 만약에 숫자 영이 필요하신 분은 다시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N/A 굉장히 보기 싫죠. 자, 이럴 때는 뭐 if error 함수 이용해 주시면 더 좋아요. 자, 만약에 에러라면, 그쵸, 이 값이 에러라면 뭐라고? 그냥 빈칸 쌍따옴표 두 개 연속으로 써주시면, 아, 얘는 자꾸 서식이 바뀌죠. 아까 몇 번 서식을 바꿨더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다시 일반 서식으로 바꿔주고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Not available, 에러 값이 다 사라지고 내가 원하는 예쁜 탈퇴자 이름만 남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If error 함수 이용을 하시면 자, 가능합니다. 엉뚱한 값 나올 때 뭐 옵션에 가셔서 셀 서식 아니 옵션에 가셔서 뭐 설정을 좀 바꿔주셔도 되고, 또 not available 이런 거 없애고 싶으시면 if error 함수 이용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vlookup 에러 나는 대부분의 이유 살펴봤습니다. Vlookup 사용하실 때뿐만이 아니라요. 모든 엑셀 함수 뭐 다른 거 이용하실 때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셀 서식과 절대값, 그리고 열의 위치, 행의 위치, 옵션 이런 거라는 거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오류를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